자, 제일 먼저가 뭐야?
35.
35번? 자, NA와 NB의 개수가 같다 그랬지. A의 원소의 개수와 B의 원소의 개수.
네.
맞지? 그럼 A의 원소의 개수는 결국 뭐냐면 x 플러스 3y는 14지.
네.
X 플러스 3y가 14인데 xy가 뭐래? 자연수라고 그랬지.
네.
그지? 그럼 이렇게 보면 돼. 자연수 중에 제일 작은 거를 y를 먼저 대입을 해. Y가 1이야. 그럼 x는 얼마여야 돼?
X는 11.
자, y가 2야. X는?
8.
Y가 3이야. X는?
5.
Y가 4야. X는?
2.
Y가, 아, 됐어. 요렇게지.
네.
요렇게가 이제 원소란 말이야. 하나, 둘, 셋, 네 개.
네.
그럼 원소의 개수가 4개여야 된다는 얘기야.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네.
그럼 K 이하의 자연수라고 그랬어.
네.
그럼 얘 원소의 개수가 4개여야 되면 K가 얼마여야 돼?
4.
그래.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응.
뭐야?
됐어?
네.
42번? 42번 누구지?
저요. 선생님, 저 1번이랑 4번 있어요.
어. 잠깐만 대기. 네, 선생님.